안녕하세요. 건강등대입니다. 숨만 쉬어도 살이 빠진다고요?
네, 맞아요. 오늘은 체지방을 태우는 마법 같은 호흡 운동 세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진짜 숨쉬기만 해도 살이 빠진다고?
첫 번째 호흡, 코로 숨 들이쉬고 입으로 후. 이건 정말 쉬워요. 코로 숨을 깊게 들이쉬고 입으로 천천히 내뱉는 거예요. 마치 초콜릿 향을 음미하듯 천천히요. 이렇게 하면 우리 몸의 부교감 신경이 활성화돼요. 부교감 신경은 몸을 이완시키고 지방 연소를 촉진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숨을 내쉴 때 몸속 노폐물도 함께 내보낸다고 생각하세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자세는 중요하지 않아요. 편안하게 앉거나 누워서 코로 숨을 들이쉬고 입으로 내쉬는 것을 반복하면 됩니다. 하루 오 분만 투자해보세요. 두 번째 호흡 사 칠 팔 호흡법. 이 호흡법은 스트레스 해소와 체지방 감소에 효과적인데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사 초 동안 코로 숨을 들이쉬고 칠 초 동안 숨을 참았다가 팔 초 동안 입으로 내쉬는 거예요. 이때 입술을 살짝 둥글게 말아서 후 소리를 내면서 숨을 내쉬는 것이 중요해요. 이 호흡법은 몸과 마음을 안정시켜서 불필요한 식욕을 억제하는 데도 도움이 됩니다. 잠들기 전이나 스트레스 받을 때 해보세요. 세 번째 호흡, 횡격막 호흡. 복식 호흡이라고도 불리는 횡격막 호흡은 뱃살 빼는데 아주 효과적이에요.
어떻게 하는 건가요?
숨을 들이쉴 때 배가 풍선처럼 부풀어 오르게 하고 내쉴 때는 배를 등 쪽으로 밀착시킨다고 생각하면서 숨을 내쉬는 거예요. 이때 어깨가 올라가지 않도록 주의하세요. 횡격막 호흡은 복부 근육을 강화하고 신진대사를 촉진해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매일 십 분씩 꾸준히 하면 탄탄한 복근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
정말 효과가 있을까요?
물론이에요. 호흡 운동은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를 조절하고 스트레스를 줄여서 체지방 감소에 도움을 줍니다. 또한 혈액순환을 개선하고 신진대사를 활발하게 해서 건강에도 좋아요. 오늘 알려드린 세 가지 호흡 운동 어떠셨나요? 숨 쉬는 것만으로도 건강해질 수 있다는 사실 정말 놀랍죠? 꾸준히 실천해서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를 만들어 보세요. 우리 모두 할 수 있어요. 파이팅!